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유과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아, 어머, 이렇게 불에 구워요?
예.
기름에 안 튀기고요?
예.
아, 저 들어가서 좀 구경해도 돼요?
예, 그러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아, 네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아유, 세상에. 아, 요만했던 것이 이렇게 늘, 늘어나는구나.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엄니가 귀가 잘 안 들리셔.
예, 아유, 대단하셔요. 아니, 연세가 높으신 것 같은데 아드님이시고?
예, 구십, 예, 예.
예.
어머님은 구십삼 세.
이야, 대단하세요. 아니, 근데 높으신데도 이렇게 일을 하신다라는 자체가, 아유, 그리고 이거를, 아, 세상에. 어, 이건 처음 보네요, 제가.
전국에서 이렇게 하는 데가 없어요.
없죠?
예.
다 기름에 튀겨내잖아요, 그죠?
예, 다 기름에 튀겨내죠.
어, 이거 너무 고소하고 맛있겠다.
예.
아우, 세상에.
아, 저희 집은 이제 부모님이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정확한 한 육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저도 이제 일을 하기 싫어서 처음에는 이제 서울에서 좀 직장 생활 하다가, 어, 이제 부모님이 너무 힘들어하시고 몸이 좀 안 좋으시고 그래서 이제 내려와서 잠깐 도와주기로 내려왔다가 여기서 그냥 같이 하게 됐어요.
일일이 반죽 모양을 잡아 말리는 게 얼핏 봐도 보통 손 가는 게 아니다.
저희 연탄으로 이제 예전부터 부모님이 하다 보니까 그게 더 제 마음에 더 잘 들어요. 저희 생각에는 습이 빨리 빠지는 것 같아요. 위에서부터 말라서 그런가 습이 빨리 빠지고 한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씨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이후부터는 빠지기 시작해요.
말린 찹쌀 반죽은 기름에 튀기는 일반 유과와 달리 연탄불에 구워서 부풀린다.
더 부드럽고, 음, 한 오 개월 정도는 기름내가 안 나게 좀 보관도 할 수 있고 맛도 변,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갖고 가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를.
이거 좀 먹어도 돼요?
예, 예, 드리.
아우, 그냥, 아니, 너무, 아니, 아니, 그냥 그걸로 주세요.
예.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한번, 이게 술 찹쌀이에요.
예.
이게 이렇게 부셔서 드셔도 괜찮아요.
예. 헉, 어머, 세상에. 아우, 이 귀한 거 너무 감사합니다. 어, 세상에. 아, 고소해. 어머, 어머, 너무 보드라워. 어, 이렇게 구워서 나는 단단할 줄 알았더니 음, 이건 뭐 어린 애기도 먹겠어요.
예, 예.
음,
예, 방부제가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노인 어르신분들이나 애들도 많이 사가고 그래요.
안 들어가 있고. 어머니가 평생 이거 하셨어요?
예.
와, 아흔을 넘기고도 여전히 유과를 만드는 어머니. 어머니는 간식이 아니라 역사를 만드시는 듯하다.
옛날 고등 때부터 저거 한 거예요. 지금 하는 사람 없어, 우리 집에. 예. 내가 그래도 오래 해놔서 그래서 잘 붙이지 않아.
네. 빠르게 쉽게 만드는 것에 길들여진 세상 속에서 고집스럽게 하나하나 손으로 완성하는 유과. 할머니에서 어머니, 어머니에서 아들로 이어진 그 전통에 감히 가치를 매길 수 있을까?